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도 귀요미, 5 더하기 5도 귀요미, 6 더하기 6은 쪽쪽쪽쪽쪽쪽. 아주 유명한 노래죠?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덧셈이 있다니. 이걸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1 더하기 1은 귀요미. 여기서 1 더하기 1과 귀요미 사이에 위, 아래로 평행하게 두 개의 선을 그리잖아요. 이걸 뭐라고 하죠? 맞아요. 등, 호. 수학책을 펼쳐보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보다 더 많은 게 등호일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상하게 등호에 대해 특별히 관심을 가져본 적은 없는 것 같지 않나요? 등호는 한자로 같을 등에 기호 호, 같다는 것을 나타내는 수학 기호입니다. 그리고 이 등호를 써서 나타낸 식을 등식이라고 하죠. 등식을 사용한 역사는 아주 오래됐어요. 고대 이집트와 바빌로니아 시대에도 무게나 길이를 비교하고 계산하기 위해 등식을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는데요. 하지만 등호와 같은 기호가 따로 없어서 사과 한 개의 무게는 귤 세 개의 무게와 같다. 이렇게 문장으로 표현했대요. 지금 우리가 쓰는 모양의 등호는 1557년에야 처음 등장하는데요. 로버트 레코드라는 수학자가 지금 우리가 쓰는 위, 아래로 평행한 두 선을 그은 모양의 등호를 처음 사용했어요. 당시 로버트 레코드가 남긴 말을 들어보실래요? 나는 같다 라는 말을 계속 반복하지 않기 위해 서로 길이가 같은 평행선을 사용할 것이다. 왜냐하면 어떤 두 가지도 평행선처럼 똑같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같다라는 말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그 어떤 것보다 똑같은 평행선을 본따 기호를 만들었다. 와, 새삼 정말 잘 만든 것 같지 않나요? 그러니까 등호엔 이런 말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양쪽이 정말 똑같다. A, 등호, B. 이렇게 적혀있는 등식이 있다면 어떻게 읽을까요? A는 B다.
네, 뭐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 1 더하기 1은 귀요미다 와 1 더하기 1과 귀요미는 같다. 어때요? 이건 많이 다르죠? 그래서 등식의 진짜 의미를 잘 살리려면 A는 B와 같다 라고 해야 합니다. 4 더하기 5는 9다 보다는 4 더하기 5는 9와 같다. 영어로 등식을 읽는 경우에도 A is B 라고 하지 않고 A is equal to B라고 합니다. 등식에서 등호의 왼쪽을 좌변, 오른쪽을 우변이라고 하는데요. 좌변과 우변의 값이 정말로 같은지 확인을 해봐야 해요. 4 더하기 5는 9와 같이 좌변과 우변이 모두 수로 된 등식도 있지만 문자가 포함된 등식도 있거든요. X 더하기 8은 11과 같다. x제곱은 2 더하기 y와 같다. 이렇게 미지수가 들어있는 등식을 많이 만나게 될 텐데요. 미지수가 들어있는 등식은 다시 방정식과 항등식으로 나눌 수 있어요. X 더하기 8은 11. 이 등식이 성립하려면 x는 3이어야 하죠. x가 2나 4라면 등식이 성립하지 않아요. 이렇게 미지수가 특정한 값일 때만 참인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항등식은요? 미지수의 값이 뭐든 영향을 받지 않고 항상 성립하는 등식, 즉 모든 x값에 대해서 항상 참인 등식을 항등식이라고 해요. X 더하기 2x는 3x. X에 어떤 수를 넣어도 항상 참이죠. 또 앞으로 만나게 될 수학 공식에서 이 항등식을 자주 보게 될 거예요. 슬슬 머리가 복잡해지나요? 방정식과 항등식은 일단 미지수로 남겨두고 다음 시간에 해결하는 걸로 해요. 등식은 등호가 있는 식입니다. 등호는 같다 라는 말을 대신하는 기호로 A, 등호, B 라는 등식은 A는 B와 같다 라고 읽을 때 더 명확해집니다. 좌변과 우변에 있는 식이 얼마나 길든 모양이 어떻든 양변의 값이 똑같기만 하다면 그 등식은 성립합니다.